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사진 한 장이면 길 찾기가 한 번에. Geo tagging 기술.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해보세요. 티맵을 통해 사진 촬영 장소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geo tagging 기술이 도와줍니다. 길 찾기에 고생하시는 분들, 이제 지피에스 사진만 있으면 못 찾을 곳이 없답니다. qbric의 geo tagging 기술. 이제 길 찾기가 정말 쉬워집니다.
뮤직시티 빈티지 일 번가 즐겨 확실히 자 느낌이 어떤가. 시리에 빠진 당신이 절실히 원한 곳 여기 뮤직시티. 맘을 적시리 저상막한 도시에서 음악 한번 듣기가 어려웠겠지. 골라봐 낯간지러운 사랑 노래 또는 붉은 노래 바치는 노래 모래성 짓는 소녀의 노래.
멈추지 않는 나만의 뮤직, 미니 플레이어. 화면 안에 떠있는 요 작은 친구가 바로 미니 플레이어랍니다. 사진을 볼 때, 지하철 노선을 볼 때, 그리고 다른 메뉴를 선택할 때도 항상 함께하죠. 또 몸집은 작지만 다양한 기능들로 무장해서 음악 감상이 너무 즐거워져요. 큐브릭의 미니 플레이어. 이제 언제 어디서나 음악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
디빅스 파일을 바로 놓고 바로 볼 수 있는 내 손안의 멀티플렉스 디빅스 플레이어. 휴대폰으로 영화를 보려면 꼭 해야 했던 동영상 변환. 이젠 그럴 필요 없답니다. 이젠 피씨에서 휴대폰으로 디빅스 파일을 바로 놓고 바로 보세요. 게다가 자막 파일까지 지원하니 이보다 더 편리할 순 없겠죠? qbric 디빅스 플레이어. 이제 영화 감상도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